두 번째, 왜 기도가 필요하느냐. 어떤 사람이 기도가, 두 번째 맹세는 왜 기도가 필요하냐는 말이에요. 그것은 첫 번째로 기도는 두려움을 넘어서게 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기도는 두려움을 넘어서게 합니다. 이게 내 말이 아니라 본문 삼십삼, 사 절, 삼십오 절에 있어요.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그 다음 이 때를 지나갈 수 있도록 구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핵심 어구는 죽게 되었으니, 이게 핵심 어구예요. 죽게 되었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이 얼마나 잔혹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어요. 이 때가 나를 패스하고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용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예상하지 못한 일들을 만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두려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끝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해결되지? 어떻게 결론이 나지? 그래서 두려워하는 겁니다. 숨이 막힐 것 같아요. 마치 이것이 내 인생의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다면 바로 그때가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기도의 자리에 나와달라고 초청하는 초청의 메시지로 여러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문제는 주님 안에서 해결되기 시작하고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죽게 되었으니 얼마나 두려웠으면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말할까요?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런데 그 두려움에서, 그 공포감에서, 그 낙심에서, 그 절망감에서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의 핵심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날 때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이 보여주신 그 모범을 따라 기도의 밀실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이고 하나님과 소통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기 이전에 정말 기도의 응답을 확신한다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씩 웃어요. 하하, 하나님 또 나에게 어떤 기적을 보여주시려고 이런 은혜를 부어주실까? 그런데 그 결과를 모르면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살다가 누구든지 예상치 못한 일을 만납니다. 내일일 수도 있고 모레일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달 후에 그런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바로 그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을 초청해서 주님은 여러분과 대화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성경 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참 중요한 것은 염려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염려하지 말라는 것과 그 다음에 기도 응답 이전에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예상치 못한 절망적인 상황, 그 두려움의 문제 앞에 설 때 당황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이 문제의 시작은 그리스도에게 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시작과 끝이 되신 하나님, 내 인생의 시작과 끝을 알고 계시고 내 사업의 시작과 끝을 알고 계시는 그 주님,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죽이기도 하고 살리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여러분 두려움을 넘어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기도가 필요한 첫 번째 명제예요. 두 번째, 기도가 필요한 이유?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삼십팔 절에 있어요. 우리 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여기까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자, 이 반을 여러분 뒤집으면은 기도하지 않으면은 시험에 들 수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생활하면서 말이 많은 사람들 많아요. 그냥 입에 달고 살아요. 내 시험 들었다, 내 시험 들었다. 그 말은 바꿔 말한다면은 이 말에 적용을 해보면은 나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야, 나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야. 온 교인에게 광고하고 다니는 거예요. 정말 내 마음이 곤고해지고 힘들어질 때 우리가 돌아가야 될 자리는 기도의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에 불렀잖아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그렇습니다. 이게 찬양으로 끝나지 마시고 어려운 시험, 그 시험은 나를 골탕 먹이려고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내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테스트를 통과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시험이 테스트잖아요. 여러분, 학교에서 시험 볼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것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런데 시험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또 없어요. 시험의 무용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시험을 통해서 아, 내가 어떤 과목에서 부족하구나, 이걸 보충해야 되겠다. 나를 볼 수 있고 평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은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기도하도록 우리를 시험의 장소로 끌고 나가십니다. 그리고 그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승화시키기 위한, 성숙시키기 위한, 우리의 믿음을 세우기 위한 시험이지 우리를 주저앉게 만드는 시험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시험에 그 직면했을 때 우리가 취해야 될 행동을 누가복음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자, 누가복음 이십이 장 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백삼십오 페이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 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러니까 사단은 우리를 계속 흔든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 내 마음이 심란해질 때, 왠지 그 문제를 통해서 교회와의 관계가 소원해질 때 사탄은 여러분들을 흔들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항상 시험 들었다고 해요. 그러면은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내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그래 시험 들게 해줄게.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시험의 때가 오면은 아, 주님이 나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구나, 그렇게 하시고 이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기도가 필요한 이유의 명제의 두 번째 레슨입니다.